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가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런 다음 제자들에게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시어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한날에 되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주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이 예수님, 서로 인사를 좀 나누세요.
어떤 자매님들이 이렇게 약간 작은 식당에 가갖고 서로 이렇게 밥을 먹다가 이제 한두 명씩 남편 흉을 보기 시작했어요. 우리 남편이 하면서 막 흉을 보니까 <clears throat> 다른 자매가 뭐라 그랬어요? 야, 그거 말도 마라. 우리 남편은. 그래서 막 서로 계속 흉을 봤어요. 이렇게 한참 흉을 보고 있는데 거기 주인 할머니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걸 계속 들으셨나 봐요. 이렇게 오더니 물 갖다 주면서 그 남편들 흉 좀 보지 말어 그러더래요. 그래갖고 아이고 이게 어르신 듣기에 나빴나 보다 하면서 아이고 잘못했구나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약간 부끄러워하고 했더니 할머니께서 이어서 오래 살아 그러더래요. 남편들 흉 자꾸 보면은 남편 오래 산다고 흉 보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이제 복음도 재밌는 얘기가 나오지만 요 얘기는 베드로 사도 나올 때마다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으니까 중간에 잠깐만 얘기를 하고, 저 독서에 보면은 굉장히 인상 깊은 장면이 펼쳐져요. 어떤 장면이냐면은 모세와 아론이 정말로 하느님께 받은 그 사명대로 이스라엘을 이끌어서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 이 모세하고 아론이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 바람에 어떻게 돼요? 너희가 이 백성을 이끌어서 약속의 땅으로 가지만 너희들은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거다라고 하느님한테 얘기를 듣게 돼요. 모세와 아론이 무슨 잘못을 저질렀어요? 응? 뭘 잘못했어요? 뭘 잘못했을까요? 응? 아, 지팡이로 바위를 때렸어요? 좀 때릴 수도 있지 뭐. 네? 믿지를 못했어요? 아, 그 바위야 물이 나와라 하고 명령하면은 물이 안 나올까봐 겁나갖고 이렇게 툭툭 찔러갖고 물 뺐어요? 그래서 뭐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럴 수도 있긴 있는데 사실은 거기 말 자체가 문제가 됐어요. 뭐가 문제냐면은 하느님께서 모세하고 아론한테 시킨 건 뭐였어요? 시킨 건 뭐였냐면은 지금 이제 광야를 막 가다가 물이 떨어졌어요. 물이 떨어지니까 이 백성들이 모세하고 아론한테 와갖고 와, 물이 없어요. 우리 물 어떻게 해요? 아이고 저기서 우리 다 죽게 생겼네. 이렇게 막 그러면서 뭐라 그러니까 또 모세하고 아론이 이것도 어떻게 하나 그러면서 하느님께 와서 기도를 드렸더니 하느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저 바위에 가서 바위한테 명령해서 물이 나오게 한 다음에 그 백성한테 줘라. 그랬어요, 그냥. 근데 모세가 어떻게 했어요? 네? 아, 바위를 때렸어요? 아, 그게 문제가 아니라, 맞아요. 모세가 한 말에 문제가 있었어요. 모세가 뭐라고 했냐면은, 이 반항자들아 들어라. 우리가 이 바위에서 너희가 마실 물을 나오게 해주랴. 이랬어요. 하느님은 뭐라고 했어요? 그냥 물 주라 했어. 물 주라 했어. 그쵸? 근데 모세는 뭐가 하고 싶었어? 아, 이해는 해. 이해는 하죠. 그쵸? 아니, 파라오 밑에 있을 때에는 힘들다고 죽겠다고 그래갖고, 이렇게 구해줬더니, 구해줬 다음에는 꼭 물에 빠진 사람 건져놨더니 보따리 내려가는 식으로, 아, 그래도 거기는 살기 힘들었어도 먹을 건 많았는데 이딴 소리는 하고 있으니까 또 하나님한테 빌어갖고 만나주고 메추라기도 주고 막 그렇게 했어. 뭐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그냥 나가서 그걸 했더니 다 도와주고 앞에서 해줬는데 또 물 떨어졌다고, 아, 또 우리 여기서 물 없어갖고 우리 죽게 생겼다고 왜 우리 이렇게 괴롭히냐고 막 이렇게 막 그러니까 이 모세가 굉장히 겸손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맨날 이러면은 승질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화가 날 거예요. 화가 날 만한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서 모세가 하느님께 언지를 받았죠. 어떤 언지를 받았어요? 물 나온다고 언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모세는 훌륭하신 분이니까 안 그러실 수도 있는데 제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뭐예요? 기회는 찬스다. 그렇죠? 기회는 찬스잖아요. 하느님께서 이제 물 주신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잘 됐다. 요 기회에 저 그동안 맨날 뭐만 있으면 불평 불만 많고 맨날 시비 걸고 저 문제 일으키는 저놈들한테 좀 본때를 보여줘야지. 이 마음이 들겠어요? 안 들겠어요? 들 수가 있죠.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느님은 그냥 주라 그랬는데, 야, 이것들아, 이 나쁜 놈들아, 이 맨날 대르는 것들아, 내가 이 바위에서 물을 주랴. 근데 이 바위를 지팡이로 때리는 거는요, 이게 좀 자연스러운 거예요. 무의식적인 거예요. 뭐가 무의식적이냐면은 모세도 이제 이미 알고 있어. 하느님은 그냥 물을 주라 그랬어. 근데 자기가 하느님께서 물을 주라고 하셨다는 그 하느님의 은총과 영광을 드러내지 않고 나 그동안 쌓였던 기분 풀려고 한마디 하니까 솔직히 이러고 나면은 불안해요, 안 불안해요? 아, 우리 다 해보잖아요. 응? 응? 불안해요, 안 불안해요? 그 불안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말만 한 게 아니라 지팡이 때리는 거예요. 우리 다 경험들 있죠? 이렇게 불안하면은 그냥 해도 되는데 왠지 내가 마음속에 불안하면은 괜히 좀 이렇게 과장되게 뭘 해. 그런 일 없으세요? 있죠. 좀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된 거죠. 이거를 아이고 그래도 그거 하나 어겼다고 저 약속의 땅에도 못 들어가고 벌로 그냥 광야에서 죽게 되니까 아유 모세 불쌍해서 어떻게 하냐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사실 뭘 얘기하는 거냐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삶에서 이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막 벌어지는데 그때 우리가 하느님께서 나에게 무언가 새로운 소명을 주시나 새로운 어떤 것을 알려주시고 새로운 길을 가도록 하시나 하면서 그거를 이제 찾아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알았어. 아, 하느님의 뜻대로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는 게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거야. 하느님께서 나를 그렇게 하도록 당신의 말씀과 힘을 주셨어. 이러면은 그냥 하면 돼요. 그냥 하면 돼요. 내가 무언가 봉사할 기회가 있어. 무언가 좀 더 베풀 기회가 있어. 무언가 좀 더 용서할 기회가 생겼어. 그리고 힘도 있어. 아, 이거 용서하는 게 하느님 뜻이구나. 내가 알았어. 그러면은 그냥 하면 돼요. 왜? 우리가 봉사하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내가 하느님을 바라보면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아, 그래요. 그래요. 네. 하느님을 바라보면서 하는 거예요. 저도 본당에서 이런저런 거 할 때 있잖아요. 물론 본당에 계시는 대부분의 그 교우분들은 굉장히 잘해주세요, 신부한테. 근데 여러분도 아시죠? 다 나한테 잘해주고 있는데 한 놈만 삐딱하면은 이 잘해주고 있는 사람들이 보여요? 아니면은 이 삐딱한 사람이 보여요? 이 삐딱한 사람이 보여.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뭔가 막 하려고 그러다가도 그래도 이렇게 좋은 것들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하고 싶다가도 누가 한 명만 딱 삐딱하면은 그냥 저거는 진짜 아우 내가 응? 이렇게 하는데도 또 저렇게 삐딱해서 저러나 그런 마음이 확 들어요. 근데 우리 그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장면에서 예수님을 보고 물 위를 걷던 베드로가 뭘 보더니 물에 빠졌어요? 거센 바람을 보니까 물에 빠졌어. 예수님을 보고 있으면 안 빠졌을 텐데 한눈을 팔아갖고 거센 바람을 보니까 물에 빠진단 말이에요. 그쵸? 우리도 저도 그 삐딱한 그 사람을 보면 물에 빠져. 누굴 봐야 돼요? 예수님을 봐야 되는데 그 사람 보니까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 딱 보면서 아우 저럴 수가 있어. 아우 그냥 아 이거 괜히 하나? 아 그냥 나도 힘든데 하지 말까. 아유, 뭐 좋다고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또 내가 이렇게까지 해갖고 이 고생을 해야 돼. 그러다가도 아 이게 내가 이렇게 저 사람이 뭔가 내가 기대하고 내가 원하는 그 응답을 주지 않는다고 해서 내 삶이 이래저래 막 흔들리는 거는 왜 그래요? 하느님을 내가 바라봐서 그래요? 아니면은 거센 바람을 바라봐서 그래요? 거센 바람을 바라봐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모세도 지금 하느님께서 주신 그 사명에 충실한 게 아니라 자기 마음속에 뭐 이해는 돼요. 그렇죠? 그동안 쌓이고 화나고 우라통 치밀었던 거 그 마음을 쏟아냈더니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자체로 물에 빠진다 이거예요. 그 자체로 약속의 땅, 생명의 자리에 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너 이런 잘못을 저질렀으니 넌 앞으로 저 생명을 얻지 못하리라 이 뜻이 아니라 네가 하느님의 사명 안에 머무르지 못하고 자꾸 딴 데 보고 딴 사람 보고 내 기분에만 따라갈라 그러고 그 거센 바람 그런 거 보면은 그냥 물에 빠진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오늘 복음에서 똑같아요. 제가 이 얘기 맨날 특히 요 공관복음에서 요 장면 나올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베드로 사도하고 얘기하시면서 약간 요즘식으로 제가 노래를 잘 못해서 그렇지만 얘기하면은 아버지의 뜻을 생각하면 넌 나에게 디딤돌, 인간의 것만 생각하면 넌 나에게 걸림돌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똑같이 바위인데 하느님 안에 있으면, 하느님 아버지의 뜻 안에 있으면은 반석이에요. 우리가 새롭게 나아가는 그 발판이란 말이에요. 반대로 뭐 베드로 사도가 나쁘게 얘기하진 않았죠. 그렇죠? 여러분도 만약에 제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아, 이 미사 끝나가면 경찰들이 와서 절 잡아갈 겁니다. 그럼 여러분 뭐라고 하시겠어요? 아유, 신부님 그러면 안 되죠. 그러시겠어요? 아니면은 아유, 신부님 평소에 하는 걸 봤을 때 이런 일이 생길 줄 알았어요. 그러시겠어요? 첫 번째, 두 번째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란 말이에요. 그렇죠? 베드로 사도가 뭐가 이게 잘못된 말을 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이 올바르다고 할지라도 하느님의 뜻을 생각했어요? 인간의 마음을 생각했어요? 예, 인간의 마음을 생각했기 때문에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어떤 일이 딱 벌어지면은 무엇이 올바르냐? 누가 올바르냐? 이거 막 찾거든요. 그쵸? 찾는데 누가 올바라요? 항상 하느님이 올바르시죠. 무엇이 올바라요? 항상 하느님의 뜻이 올바르시죠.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걸 찾는 거는요, 언제 하는 거냐면은 내가 기운이 다 빠져갖고 나 하고 싶은 게 하나도 없어. 그냥 아무것도 못하겠어. 그냥 열받아 죽겠어. 그럴 때 올바른 걸 찾는 거예요. 내가 조금이라도 힘이 있고 조금이라도 사명 안에 움직이고 있을 때에는 뭘 찾아요? 올바른 걸 찾지 않고 사랑을 찾아요. 근데 베드로 사도가 지금 올바른 거 찾다가 올바른 거 같은 거 생각하다가 야, 그거 인간 것만 생각하는 거다. 그리고 인간 것만 생각하면 걸려 넘어진다. 그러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 걸려 넘어지느냐, 언제 생명을 잃어버리느냐, 언제 약속의 땅에 들지 못하느냐. 언제예요? 하느님의 사명에서 벗어날 때, 그분의 말씀을 잊어버릴 때, 그분의 손을 놓칠 때 그래요. 그래서 내가 뭔가 지금 뭔가 곤란한 상황에 처했으면은 내가 예수님의 손을 잘 잡고 있는지 한번만 찾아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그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다시 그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손을 잡을 때 우리가 또 새롭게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어디서 죽었냐면은 느보산이라고 지금 요르단 쪽에 있는데, 그러니까 이스라엘 치면 요르단강 동쪽에 있어요. 그 요르단 느보산에 올라가서 보면은 저 이스라엘 땅이 딱 보여요. 모세가 거기서 죽거든요. 그럼 모세는 거기서 죽을 때 그 하느님께서 주신 저 약속의 땅에 가고 싶었을까요? 안 가고 싶었을까요? 너무 가고 싶었겠죠. 그런데 갔어요? 못 갔어요?
성경에는 못 갔다고 나와요. 그렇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우리에게 있어갖고 진정한 약속의 땅은 그 요단강 건너편 이스라엘 땅이에요? 아니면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저 천상의 잔치예요. 저 천상의 잔치가 우리에게 있어서 약속의 땅이고 생명의 땅이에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모세가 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모세가 받은 마지막 사명이에요. 뭐냐? 이스라엘에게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백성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너희는 눈앞에 보이는 저것이 하느님께서 이루어주는 약속의 땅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그것은 지금 우리가 잠시 얻는 위로일 뿐이고, 너희가 진정으로 찾아야 하는 그 약속의 땅, 생명은 어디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 너머에 있다는 거죠. 그렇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모세는 마지막까지도 그 자기의 소명을 가나안에 들어가지 않은 것으로 하나님의 소명 안에서 우리에게도 새로운 빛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항상 그 모세의 모습 기억하시고, 아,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 안에 머물 때에 비로소 생명 안에 머무르게 되는구나, 그 기쁨으로 나아가게 되는구나 하는 것들 기억하시고, 또 다른 하나는 우리 살다 보면은 이게 내 약속의 땅인 것 같아, 저게 내 생명의 자리인 것 같아, 이런 순간들이 있긴 있거든요. 그쵸? 저도 특수사목에 있다가 곤지암 본당으로 가십시오라고 딱 발령시 보자마자, 아, 여기가 나의 약속의 땅인가 보다라는 마음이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아, 그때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또 이렇게 지내면 뭐 즐겁긴 한데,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좋긴 좋은데, 그래도 아, 여기도 좋지만 우리가 또 새롭게 나아가야 될 곳이 있구나 라는 마음이 또 들어요, 안 들어요? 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느님의 그 말씀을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서 항상 하느님과 함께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한순간 한순간도 다 소중한 순간이지만 그것이 이렇게 멋진 걸로 이루어지는 우리 디딤돌이 될 때도 있고, 어떤 거는 나의 어떤 실수나 부끄러움으로 디딤돌이 되기도 하고 막 그렇기도 해요. 그렇죠? 그런 거 한 걸음 한 걸음 디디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충만한 생명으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며 이 미사를 봉헌합시다.
아멘.